자, 저희 배우분들께서 저희 우리 이렇게 어렵게 발걸음 해주신 관객분들께 감사의 인사 한 분씩 올리겠습니다.
네, 배우 유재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영화 귀시가 십칠 일 날 오늘 힘차게 개봉을 했습니다. 아, 소중한 발걸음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저희가 총출동했고요. 저희 영화 잘 될 수 있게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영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돌아가셔서 어떻게 재밌으면 재밌다, 좋았다 많이 소문 퍼주세요. 어, 얘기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극장으로 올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귀시에서 박수무당 역할을 맡은 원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개봉 첫날부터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돌아가셔서 좋은 후기 부탁드리고 조금 부족했더라도 너그러운 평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채원입니다. 어, 영화에서는 너무 짧은 분량이지만 재미있게 찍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랑 재밌는 추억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서 역할을 맡은 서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많이 무서우셨나요? 네. 진짜요? No? <laughs> 어, 주변에 공포영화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뭔가 아, 나 좀 무서운데 싶으신 분들한테도 너무 재밌으니까 꼭 보라고 한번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평점 같은 것도 이렇게 좋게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진 역할을 맡은 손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겁쟁이라 저희 영화 보면서 저는 많이 이렇게 눈을 좀 감았는데 여러분들은 또 오늘 비까지 와가지고 더 무서우셨겠어요. 그죠? <laughs> 어, 이렇게 한 자리 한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많이 좋은 후기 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귀시에서 미연 역을 맡은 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무서우시죠? 네. 좋아요. 그렇다면 한 번 더 보면서 좀 그 무서움을 여러 번 봐야지 또 귀시 내용이 이렇게 조금 몰랐던 내용들도 막 보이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N차 관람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또 재밌게 보셨다면 그 여우창 포즈, 귀신을 볼 수 있는 여우창 포즈로 인증샷을 남겨주시면 또 많은 분들이 또 함, 네? 무서워? 에이, 거짓말. 네. <laughs> 네, 귀신을 볼 수 있는 여우창 포즈로 인증샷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시에서 수연 역을 맡은 배수민입니다. 네, 오늘 개봉날인데 이렇게 비가 오고 조금 서, 서늘한 날씨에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귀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배우분들이 여러분들 관객석 그 맨 위부터 아래로 내려오시면서 저희 선물도 나눠드리고 이제 팬분들과 사진 찍고 소통하는 시간 가질 건데, 그 여러분들 절대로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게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로 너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빠르게 서로 많은 분들이 사진을 좀 찍어야 하기 때문에 어, 핸드폰을 미리 다 셀카 모드로 바꿔놓아 주시고 그 상태로 어, 같이 사진을 찍어주시면 저희가 더 빠르게 많은 분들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전에 유의해 주시면서 자, 배우분들 올라가 주세요.
다음, 다음에, 다음, 다음에 할게요.
채원 언니.
자, 저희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배우분들 내려와 주시고.
같이 해달라고 했는데.
네. 저희 자, 저희 우리 배우분들이랑 저희 관객분들 어, 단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핸드폰 라이트 플래시 다 아시죠? 플래시 한번 다 켜주세요. 저희 배우분들이랑 다 같이 한번 사진 찍겠습니다. 핸드폰 플래시 켜주세요.
플래시 켜주세요.
하나, 둘, 셋 하면 파이팅 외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여러분 다들 여우창문 아시죠? 이번에 여우창문 포즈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이제 플래시 내리셔도 됩니다. 네, 한꺼번에 하실 필요 없어요. 여우창만 하시면 됩니다.
자, 하시죠 빨리.
네, 여우창 해주세요. 핸드폰 플래시 내리셔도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관객분들 잠시만 자리에서 대기해 주세요.